Cake for JIMIN, 방탄소년단 지민 위한 전 세계 팬들의 특별한 생일 선물. 방탄소년단, BTS, 지민의 생일 시월 십삼일을 축하하기 위한 전 세계 팬들의 케이크 선물이 화제다. 지민의 생일인 지난 십삼 일 오직 지민만을 위한 특별한 케이크가 전 세계 곳곳에서 불을 밝히며 짐토버, 지민 플러스 October 축제의 열기를 뜨겁게 달궜다. 평소 다정하고 세심한 성격으로 멤버들의 생일이나 기념일마다 정성껏 축하 케이크를 준비해 생일 요정, 케이크 요정으로 불려온 지민을 위해 이번엔 팬들이 나섰다. 지민을 위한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 생일을 축하한 것. 해시태그 Cake for 지민과 함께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케이크는 지민의 모습과 비티 이십일 지민의 캐릭터 지미, 지미로 장식한 케이크가 주를 이루었다. 올해는 특히 데뷔 십 년 만에 발표한 지민의 첫 솔로 앨범 Face, Face와 한국 솔로 가수 역사상 첫 빌보드 핫백분 일 위를 축하하는 메시지들을 담아 그 의미를 더했다. 한편 지민의 생일날 X, 구 트위터에 스물여섯 개 이상 관련 키워드와 해시태그가 장악하며 오 년 연속 월드와이드 실시간 트렌드를 동시에 차지한 최초이자 유일한 인물로 세계 신기록을 수립했으며 전 세계 각종 매체들과 공식 계정, 셀럽들의 폭발적인 생일 축하 메시지가 쏟아졌다. 또한 세계 각국을 대표하는 지민의 팬층과 셀 수 없이 많은 팬들의 서포트들로 전 세계가 축제의 장으로 변신했고 지민을 닮고자 하는 선한 마음으로 기부와 나눔을 실천하는 등 지민의 세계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다시 한번 실감케 했다.